배구 여제 김연경, 34, 이 흥국생명으로 복귀한 소감을 전했다. 김연경은 21일 구단을 통한 영상 인사에서 심사숙고 끝에 국내 팬들을 만나고자 흥국생명에서 뛰기로 결정했다고 복귀 배경을 설명했다. 이어 현재 몸 상태는 좋다면서 곧 팀에 합류해 동료들과 호흡을 맞춰 훈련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흥국생명은 이날 오전 김연경과 계약을 전격 발표했다. 1년 연봉 4억 5천만 원, 옵션 2억 5천만 원 등 총액 7억 원이다. 2005년 흥국생명에 입단해 프로 무대에 데뷔한 김연경은 2010년 일본 JD 마블러스를 시작으로 해외 무대에서 활약했다. 터키와 중국 등에서 활약한 김연경은 지난 2020-2021 시즌 B리그에 복귀한 바 있다. 당시 김연경이 합류한 흥국생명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다. 하지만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가 학교 폭력에 연루돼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아 이탈한 악재로 GS칼텍스의 우승컵을 내줬다. 이후 김연경은 중국 상하이에서 한 시즌을 뛰었다. 미국에서 개인 훈련을 하며 차기 행선지를 물색하던 김연경은 계약 기간 1년이 남은 흥국생명에 복귀해 2022-2023 시즌을 뛴다. 당시 김연경이 합류한 흥국생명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다. 하지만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가 학교 폭력에 연루돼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아 이탈한 악재로 GS칼텍스의 우승컵을 내줬다. 이후 김연경은 중국 상하이에서 한 시즌을 뛰었다. 미국에서 개인 훈련을 하며 차기 행선지를 물색하던 김연경은 계약 기간 1년이 남은 흥국생명에 복귀해 2022-2023 시즌을 뛴다.